최유정과 같은 팀이었던 프로듀스 백일 꼴찌 연습생, 근황 전했다. 인사이트, 지미영 기자. 년 전 인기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참가자가 회사 경리가 됐다. 최근 유튜브 채널 근황 올림픽에서는 넛 프로듀스 백일 시즌 일에 출연해 최하위 성적을 받았던 여성 참가자의 근황을 전했다. 프로듀스 백일 시즌 일에 출연했던 김보선은 최종 순위를 묻는 질문에 꼴찌라고 보셔도 된다라고 답했다. 당시 김보선은 최유정과 같은 팀을 하면서 때 아닌 구설에 오르기도 했다. 리더였던 그가 최유정을 센터에 세우지 않았다는 이유로 욕을 먹은 것이다. 김보선은 저희 팀이 졌다. 너 때문에 유정이가 점수를 못 따다, 베네핏을 못 땄다 등 욕을 바가지로 먹었는데 무관심보다는 욕이 낫다라고 회상했다. 또 김보선은 해당 오디션에 출연한 뒤 달라진 삶에 대해서도 들려줬다. 낮에는 회사 경리, 밤에는 디제이로 활동 중인 프로듀스 백일 꼴찌 연습생 그는 경연이 엄청난 도전이었다. 잘 될지 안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나이는 계속 먹어가고 돈은 못 벌고 있으니까 부모님한테 폐 안 끼치려고 알바하면서 연습을 병행했다라고 고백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었던 김보선은 식당 아르바이트를 비롯해 서빙, 롯데월드 전망대 아르바이트까지 했다. 현재 김보선은 건축물 자재 유통회사에 근무 중이다. 그는 경리 일을 하고 있다. 삼 년 차다라며 정규직으로 입사해 대리가 됐다고 밝혔다. 하지만 그는 밤이 되면 디제이로 변신했다. 바쁘게 일하면서도 제이의 꿈을 이뤄냈다. 디제이 캐시로 활동 중인 김보선은 지난 이천이십 년 싱글 앨범 캐시건, 캐시건을 발매했다. 김보선은 디제이 초기엔 앞에서 우 이러는 사람도 있었다라며 고생을 많이 했는데 아이돌도 똑같다고 생각한다. 관중들이 앞에 있으면 같이 놀자 하는 거랑 똑같은 분위기다. 그래서 디제이라는 직업이 너무 좋다라고 밝혔다. 끝으로 김보선은 여러 방면으로 활동할 예정이다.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덧붙여 기대를 모았다.